이 사람이 뭐 하는 거야? Oh my god. 드론은 언제나 놀라운 것과 무서운 것을 잡아냅니다. 말하자면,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봐봐. 다음 사람은 네스 호수 괴물 중 하나를 최고로 잡아낸 것 같아. 외딴 곳을 거닐며 웃으며 다니는 괴물들부터 해변에 놀라운 지느러미가 나타나고 심지어 네스 호수 괴물도 나타나네. 정말야. 이건 정말이지 미친 일들이야. 돌고래 팔로 녹음된 돌고래 떼가 뛰어오르는 모습은 멋지게 들리죠. 그런데 이게 엄청난 걸 보여줍니다. 이 사람이 집에 돌아와 드론 영상을 확인한 후 정말 기묘한 순간이 있었어요. 돌고래가 중간에 뛰어오를 때 팔을 뻗는 것 같은 순간이에요. 우리는 돌고래가 인어로 진화하는 시작을 보고 있는 걸까요? 신비한 목격. 알래스카 페어뱅크에서 일하는 랜드 매니지먼트 근로자가 빙하를 확인하기 위해 드론을 강 위로 날려보기로 했어요. 그러나 그가 우연히 발견한 것은 많은 사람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어요. 강 위에 이상한 것이 떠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산우렁이일까요? 그들은 보통 물 깊은 곳에 서식하는데요. 얼음에 갇힌 악어일까요? 아니면 신화 속 괴수 네스 호수의 작은 버전일까요? 음, 아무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알래스카 페어뱅크에서 근무 중인 랜드 매니지먼트 근로자가 빙하를 조사하기 위해 드론을 사용하여 강 위로 날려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우연히 발견한 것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강 위에는 이상한 물체가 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산우렁이일까요? 일반적으로 그들은 물 깊은 곳에 서식합니다. 아니면 얼음에 갇힌 악어일까요? 아니면 신화 속 괴수 네스 호수의 작은 버전일까요? 음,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외계인 예술. 아름다운 트로피컬 장소를 탐험하는 것으로 유명한 드론 애호가 유튜버가 이상한 것에 휩쓸렸어요. 어디에선가 농작물이 이상한 기하학적인 패턴으로 정교하게 잘린 논이 있어요. 이 패턴은 위에서 보면 완벽하게 대칭적인 크기의 기호를 형성해요. 이 정밀함은 농부의 솜씨 이상을 시사합니다. 아마도 외계인 예술가의 작품일지도 몰라요. 이 신비한 기호에 대한 당신의 통찰력이 있나요? 함께 댓글에서 그 의미를 해석해 봅시다. 눈이 쌓인 나무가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드론이 순환하는 동안 발생한 야생의 순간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을 달리는 사람을 포착하고 그 사람이 곰에게 쫓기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드론은 급히 방향을 바꾸며 뜨거운 추격을 보여줍니다. 드론에 조금 방해를 받았지만 곰은 추격을 재개합니다. 그 사람에게는 하루 종일 매우 활동적인 날이었습니다. 알래스카의 드론 애호가가 아름다운 트로피컬 장소를 탐험하는 도중 이상한 사건에 눈길을 끌렸습니다.
어딘가에서는 농작물이 기하학적인 패턴으로 정교하게 자르고 있는 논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패턴은 완벽한 대칭성을 보여주며 농부의 기술을 뛰어넘는 정밀함을 시사합니다. 아마도 외계인 예술가의 작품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현상에 대한 당신의 통찰력을 댓글에서 함께 나눠보세요. 드론이 아름다운 풍경을 촬영하는 도중 갑자기 곰에게 쫓기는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드론은 급히 방향을 전환하며 곰의 추격을 기록했습니다. 조금씩 방해를 받았지만 곰은 끊임없이 추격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사람에겐 매우 활동적인 하루였습니다. 하늘에서의 침입. 이제 우리는 야생의 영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카메라맨의 드론 조종 실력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픽한 풍경에서 벌어지는 일은 진정한 야생 생물과의 만남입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두 배로 생각하세요. 아마도 당신은 틀렸을 겁니다. 드론이 이 바위산의 늑대의 아름다움을 담아 비행하는 동안 갑자기 독수리가 날아와 드론을 날중에 낚아챕니다. 이런 건 예상치 못한 일이죠. 이 독수리가 하늘을 실제로 지배하는 것에 대해 드론 조종사를 가르치면서 우리의 기술 친구를 즐겁게 태웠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드론 회사가 이것을 날아감 사건으로 분류하고 카메라맨에게 대체품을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야생의 장면을 담은 영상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카메라맨의 드론 조종 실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픽한 풍경에서 벌어지는 일은 진정한 야생생물과의 뜻밖의 만남입니다. 무엇을 상상하더라도 두 배로 늘려 생각하세요. 아마도 당신은 예상과 다를 것입니다. 드론이 이 바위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촬영하는 중에 갑자기 독수리가 나타나 드론을 날중에 낚아채는데 이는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이 독수리는 하늘을 실제로 지배하는 존재임을 드론 조종사에게 깨달아주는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의 기술적 동료를 재미있게 태웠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드론 회사가 이 사건을 날아감 사고로 분류하고 카메라맨에게 대체품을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상어 공격. 사이먼 로렌스는 남호주 포트 리컨 근처의 배에서 몇 마리의 게를 낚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러나 멋진 영상을 위해 드론을 촬영하려고 드론을 올렸을 때 그는 원치 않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배에 다가오는 대형 백상어를 발견했고 그는 즉시 실제로 생존 위기에 처했습니다. 상어가 그들의 배를 물어뜯고 심지어 모터를 공격할 때 그는 빠르게 대응하여 게들을 바다에 던져 상어의 주의를 분산시키려고 했습니다. 믿을 수 없겠지만 실제로 작동했습니다. 상어는 배를 떠나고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이먼 로렌스는 남호주 포트 리컨 근처의 배에서 몇 마리의 게를 낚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러나 멋진 영상을 위해 드론을 촬영하려고 드론을 올렸을 때 그는 원치 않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배에 다가오는 대형 백상어를 발견했고 그는 즉시 실제로 생존 위기에 처했습니다. 상어가 그들의 배를 물어뜯고 심지어 모터를 공격할 때 그는 빠르게 대응하여 개들을 바다에 던져 상어의 주의를 분산시키려고 했습니다. 믿을 수 없겠지만 이 계획은 실제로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상어는 배를 떠나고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해변에 쓰러진 고래. 아이슬란드 남부 해변에 쓰러진 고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생물이 여기에 어떻게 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슬란드에서는 쓰러진 고래가 안타깝게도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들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고래를 만지고 자랑할 수 있어 다행합니다. 이런 장면을 목격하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이 드론 영상에는 감탄할 만한 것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아이슬란드 남부 해변에서 쓰러진 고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생물이 어떻게 여기에 도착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슬란드에서는 쓰러진 고래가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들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고래를 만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런 장면을 목격하는 것은 슬프지만 이 드론 영상은 여전히 감탄할 만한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소방농부. 콜로라도 주 웰드 카운티를 강타한 번개와 함께 건초 밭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이 화재는 이십에서 팔십 에이커의 면적을 태웠습니다. 그러나 이 번개와의 전투에서 용감하게 나서 이 불길을 진압한 것은 두려움 없는 농부 에릭 하워드였습니다. 그는 대담한 계획을 세워 불을 제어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트랙터에 올라타고 불길이 닥치는 무서운 상황에서도 몇 피트 떨어진 곳에서 불에 맞서 나가는 에릭은 심각한 위험을 무릅쓰고 있습니다. 트랙터를 조종하며 불선을 파고 다니는 그의 모습은 주변을 둘러싼 검은 연기와 대조를 이룹니다. 그러나 에릭은 불의 역병을 진압하기 위해 결코 굴하지 않습니다. 페인트가 녹아내리는 뜨거운 불에도 불구하고 에릭의 용감한 행동 덕분에 불은 크게 제약되었고 추가적인 곡식 밭이 보존되었습니다. 에릭은 도움을 기다리지 않고 행동하는 모범적인 사례로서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그의 용기로 많은 이들이 슬픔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옥수수밭의 신비. 이 사람은 드론과 함께 옥수수밭 근처에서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위한 멋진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이 영상을 찍을 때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옥수수밭에 대해 이상한 점이 무엇일까요? 드론이 그 지역을 탐험하면서 우리의 카메라맨은 혼합물 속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가 찾은 것은 무엇인지요? 광대입니다. 네, 당신이 올바르게 들었습니다. 공포스러운 눈빛으로 옥수수에 둘러싸인 곳에 서 있는 광대입니다. 드론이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광대가 도망갑니다. 이 사람은 움직임이 빠릅니다. 그는 드론이 자신을 쫓을 때 옥수수밭을 벗어나 숲속으로 사라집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모든 일이 카메라맨의 친구인 광대가 연기를 한 것인지 아니면 옥수수 밭에 숨어있는 진짜 살인 광대인지요. 기차 충돌. 이 드론 영상은 퀸스 핫스프링 리조트 근처에서 발생한 기차 사고 후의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기차칸이 강으로 떨어졌습니다. 다행히도 강에 빠진 기차칸은 비어 있거나 맥주캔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위험 물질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은 사고로 인한 환경 오염의 위험성을 최소화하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유에프오 목격. 이 영상에서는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중에 검은 물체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드론은 이 이상한 물체를 추적하여 프레임 안에 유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더 이상해지는 것입니다. 유에프오는 상당히 불규칙하게 움직여 공중에서 위아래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것은 계속 움직이고 때로는 카메라 프레임을 벗어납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더욱 이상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에프오의 측면에는 노란색 페인트나 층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진짜 유에프오일까요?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가요? 당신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프스에서의 추락. 이 스키어는 흥분된 마음으로 경사진 눈을 내려오다가 얼음벽 사이로 사라져버린 비탈을 던져 그의 운명은 아래 심연에서 불확실해졌습니다. 그러나 걱정 마세요. 그는 안전하고 구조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스키와 스노우보드 스포츠에서 종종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중 하나입니다. 다행히도 이 스키어는 안전 장비와 전문 구조팀의 도움으로 손상 없이 구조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며 안전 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스포츠를 즐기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캐나다올 노새. 온타리오 북부에 있는 유튜버가 멋진 풍경을 촬영하고 있을 때 노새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흥미로웠지만 그 다음 일은 순수한 골드였습니다. 노새의 다양한 촬영을 한 후 이제 작별 인사를 할 준비가 되었고 드론을 날려보내려고 했을 때 갑자기 물속으로 뛰어든 무언가가 노새를 놀래켰습니다. 확대해서 보니 더 작은 늑대가 노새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노새는 늑대를 막으려고 했지만 성가신 늑대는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새가 똑똑한 선택을 했습니다. 방어를 위해 깊은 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늑대는 후퇴하지 않았고 이번에는 노새가 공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이것은 국립지리학 다큐멘터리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긴장되는 장면입니다. 노새가 늑대를 물에 빠뜨렸을까요? 아니요. 늑대는 노새의 다리를 굳게 붙잡았습니다.
수십 년간의 투쟁 끝에 노새는 드디어 자유를 찾았습니다. 노새가 멀어지기 시작하자 늑대는 계속해서 쫓아가지만 노새는 차분하게 지내고 늑대가 따라잡을 수 없는 물속에 머물렀습니다. 드론 영상의 유령. 이 영상은 보기 무서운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드론은 외딴 곳에서 풍경을 촬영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드론 소유자가 좀 낮게 드론을 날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드론은 나무줄기에 다가갔고 매우 무서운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나무줄기에 하얀색 옷을 입은 소녀가 서 있습니다. 이상한 점은 그녀가 하이킹을 하는 사람이나 숲을 배회해야 할 사람과 전혀 닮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령 소녀는 심지어 카메라 쪽으로 이동하려고 하지만 드론이 거기서 빠져나가는 것이 빨랐습니다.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안전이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광대사건. 이 남자는 뉴저지의 저주받은 클린턴 로드를 촬영하고 있었고 행운이 따라붙었습니다. 당신은 클린턴 로드에서 오가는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늘에서 관찰하는 드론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 이 광대가 갑자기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광대는 빠르게 달리지만 드론은 그 무서운 방랑자를 쫓아가며 이상한 모습을 포착합니다. 멀고 무서운 곳에서 여러 이런 기이한 광대들이 배회하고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무서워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넘치는 경이. 버레사 호수 근처 몬텔로 댐에서 독특하고 매혹적인 장면을 담은 이 드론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저수지 수위가 급격히 상승하여 물이 배수구로 흘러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구멍을 통해 아래로 흘러감에 따라 초월적인 회오리가 발생하여 과다한 물을 방출합니다. 이 장소는 그의 매혹적인 외관으로 인해 관광 명소가 되었으며 이 멋진 광경을 직접 목격하기 위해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기능성과 웅장함을 모두 제공하는 놀라운 공학 기적입니다. 이 드론 영상은 자연과 기술이 만나 환상적인 장면을 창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관광객들에게는 귀중한 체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드론으로 쏘아올린 촬영. 로마 촛불을 드론에 달고 드론 조종사가 그들에게 불꽃놀이를 쏘아올리면서 눈속을 벗고 뛰어다니는 이상한 친구들의 모습은 정말로 특이하고 재미있는 광경일 것입니다. 그들의 창의적인 활동은 분명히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끌 것입니다. 그들과 친구가 되고 싶다면 먼저 그들의 열정과 창의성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그들이 어디에서 활동하는지 알아보고 그들과의 만남을 시도해보세요.
함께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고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비행 위의 비행. 라스베이거스의 휘트니 공원에서 드론이 이륙하면서 근처 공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비행기가 속속 들어오는 장면을 포착합니다. 드론은 상승하여 비행기가 바로 아래로 비행하는 장면을 촬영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피드를 위한 멋진 클립이 아닙니다. 이것은 평생을 기억할 만한 장면을 포착하는 것과 재앙적인 사고를 일으키는 가늠하기 어려운 한계 사이에 미묘한 차이를 상기시키는 가슴 뛰는 경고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비행기와 가까이 날아다닌다면 재앙적인 사고를 일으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험에 대해 인식하고 안전한 비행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구조 임무. 이 평화로운 호수 위를 드론이 비행하던 중 그의 배터리가 갑자기 고장나 버려지면서 느릿느릿한 수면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드론을 물속으로 빠뜨리지 않겠다는 소유자의 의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그는 짐과 가방을 내려놓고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오리나 장애물을 확인하지 않고도 빠른 다른 걸음이 수영으로 변하면서 드론을 물속에 장난기 없는 종말로부터 구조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테크에 대한 진정한 헌신과 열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유자의 열정은 놀라운 상황에서도 도전에 맞서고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눈사태 초점. 눈사태를 목격할 수 있다면 당신은 아마도 산에 있지 않더라도 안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자연의 기이한 현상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가까이서 관찰할 수 없지만 드론 덕분에 눈사태가 내려오는 것을 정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샷은 마치 할리우드 영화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드론을 조종하는 사람에게 정말로 큰 박수를 보냅니다. 분명히 전문가입니다. 이러한 희귀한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는 전문 지식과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데 그 조종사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격분한 골퍼. 이 여성은 드론이 공과 함께 이르러 준비가 된 상태로 그녀의 샷을 건너뜁니다. 부끄러운 일을 당한 후 그녀는 드론을 공격합니다. 아야! 그러나 그녀는 그 힛이 정확했습니다. 이런 순간은 때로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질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정확한 히트로 인해 드론은 아마도 그녀의 촬영을 포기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고는 때로는 우리의 행동에서 예기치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선택에 대해 책임을 지고 배워야 합니다. 역풍 폭포. 물에 물들여지면서 이 영상이 폭포 아래에 있는 것처럼 뒤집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유타의 프로보 캐니언에 자리한 반대풍 폭포 또는 브라이덜 베일 폭포라고도 알려진 이 자연의 놀라운 경이로운 풍경입니다. 이 장면은 실제로 놀라운 브라이덜 베일 폭포를 보여줍니다. 설명은 간단합니다. 강한 바람이 가파른 절벽에서 물을 다시 불어냅니다.
이 장소는 반대풍 폭포뿐만 아니라 놀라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풍경을 직접 목격한다면 그 아름다움에 마음이 놀라게 될 것입니다. 거위의 공격. 드론은 크고 귀찮은 소리를 내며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놀래킵니다. 그러나 이 거위는 드론을 싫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드론을 공격하고 땅으로 떨어뜨립니다. 이는 놀랍고도 재미있는 장면으로 거위가 자신의 영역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동물의 반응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강조하며 우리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지옥의 문. 이 여성이 언덕 꼭대기에 편안히 누워있는 쿨한 사막 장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환영합니다. 이곳은 지옥의 문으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불이 타고 있는 곳입니다. 다르바자 가스 크레이터로도 알려진 이곳은 투르크메니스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이 장면은 특이한 자연 현상을 담고 있으며 이곳의 불꽃은 과거의 탄가스 웰이 결과로 남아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놀라움과 동시에 인간의 영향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디즈니 고스트타운. 드론은 한때 유망한 프로젝트가 이제는 으스스한 장소가 된 터키의 버지 알 바바스 고스트타운을 포착합니다. 이 건설 회사의 파산으로 인해 이러한 디즈니 스타일의 미니성은 버려졌습니다. 이 타운은 과거에는 번창한 곳이었으나 지금은 그 유령처럼 고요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한때의 번영과 이제의 퇴보를 대조시키며 인간의 노력과 운명의 변화를 생각케 합니다. 크레인 추락. 이 크레인은 우아하게 무너져서 먼지가 어디에나 흩어져 충격의 순수한 힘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 큰 낙하 후에도 크레인은 여전히 거기에 앉아있음을 감사히 여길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인간의 기술이 자연의 힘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줍니다. 크레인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운이며 우리는 그것을 감사히 여겨야 합니다. 멸종 위기의 무스. 이 남자는 눈이 쌓인 숲에서 웅장한 무스를 촬영하고 있었는데 무스가 머리를 흔들기 시작하자 몇 초 만에 뿔을 떨어뜨렸습니다. 음, 그런 것도 할 줄이야. 몰랐네요. 이 충격적인 장면은 자연의 놀라움을 보여주며 무스의 능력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제공합니다. 무스가 자신의 뿔을 떨어뜨린 이유와 그에 대한 반응은 우리에게 자연과 동물의 신비로움을 깨닫게 합니다. 어둠의 지배. 태양식은 가장 장관찬 천문학적 사건 중 하나입니다. 모든 카메라가 화염의 고리를 촬영하도록 고정된 가운데 이 드론은 완전한 어둠이 캐스퍼, 와이오밍을 지배하는 초현실적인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이 장면은 태양의 완전한 가려짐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경험을 보여줍니다. 드론이 담은 이 어둠의 순간은 우리가 우주의 신비를 깨닫게 합니다. 과잉 수용. 이 드론 영상은 따뜻함을 찾아 도캐널에 모인 해달들의 따뜻한 광경을 담고 있습니다.
해달들은 낮은 수온을 견디지 못하는 웅장하고 온화한 동물들입니다. 그들은 발전소, 온천, 운하와 같은 따뜻한 장소를 찾습니다. 도토 운하는 칠십 도 F 이상의 온도를 자랑하며 이 웅장한 거대한 동물들에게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영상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해달들이 따뜻한 물을 찾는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온전한 평온과 즐거움을 전달합니다. 비석 무덤. 비행기들이 언제나 하늘을 횡단하며 우리 삶의 배경 소음이 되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러나 이 드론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정말로 놀라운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사막의 광활하고 고립된 지역에 위치한 몬테주비 비행기 묘지, 아이코닉한 항공기 뼈장을 포착했습니다. 이곳은 비행기의 끝장난 이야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곳으로 비행기 역사의 중요한 장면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영상은 우리가 평소에는 볼 수 없는 비행기의 다른 면을 보여주며 비행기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머리 잃은 나무들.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산업혁명 이후 멸종된 풍경의 인공지능 생성 비디오가 아니라 워싱턴 주 키쿠스 호수 근처의 실제 위치입니다. 이 기괴한 드론 영상은 아마도 백여 년 전에 벌채된 나무들을 보여줍니다. 이 트리 트렁크들은 수십 년 동안 물에 잠겨 있었으며 수위가 낮아지면서 드러난 이 공포스러운 지형을 드러내었습니다. 이런 흔적들은 우리에게 과거의 자연과 인간의 행동이 어떻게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상기시키며 우리의 미래에 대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선박 묘지. 영국 최장강인 퍼론호의 남쪽 뱅크의 퍼론호 묘지로 알려진 것이 놓여 있습니다. 묘지는 일반적으로 무시무시하고 저주받았지만 자연이 이 썩어가는 배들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목격하세요. 이는 감탄할 만한 광경입니다. 이렇게 묘지로 알려진 곳이라도 자연은 그곳을 새로운 삶의 장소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연의 힘과 유연성을 상기시키며 우리의 관점을 바꾸어줍니다. 걱정 많은 엄마 곰. 엄마 곰과 새끼 곰이 새로 내린 눈이 쌓인 가파른 언덕을 대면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정상에 도착하지만 그런 다음 새끼가 미끄러져서 화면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새끼는 괜찮습니다. 그는 다시 등장하여 우승자처럼 등반을 합니다. 거의 도착할 때에 드론이 가까이 다가와 엄마 곰을 겁나게 합니다. 그녀는 새끼를 잡으려고 하지만 어이쿠, 또 눈에 미끄러집니다. 또 다른 시도 후 새끼는 거의 정상에 이르렀지만 다시 미끄러집니다. 이번에는 행운이 좀 더 좋았습니다. 이 눈이 없는 부분이 새끼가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엄마 곰이 높은 곳에서 불안하게 기다리는 동안 드론은 멀리 떨어져 있고 새끼는 작은 발로 발을 동여매고 올라갑니다. 마침내 성공. 우와, 그것은 마치 엄마 곰처럼 나를 긴장하게 했습니다. 이 영상은 자연의 엄마의 사랑과 새끼의 용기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감동과 영감을 전달합니다. 굴을, 라스베이거스의 상징적인 굴을 포착한 이 근사한 드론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이 거대한 구조물은 현대 건축과 창의성의 경이로움을 나타내며 활기찬 도시 풍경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라스베이거스의 우아함과 화려함을 대표하는 광경입니다. 위에서 볼 때 그 훌륭한 디자인과 아름다운 애니메이션은 백 년 후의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영상은 라스베이거스의 독특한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건축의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얼어붙은 위험. 마지막으로 이 드론이 촬영하지 않았다면 현실에서 존재하는 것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특별한 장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시간 호수 해안에서 격한 폭풍 후에 얼어붙은 세인트 조셉 등대를 살펴보세요. 파도가 견고한 구조물에 부딪히면서 물이 등대 위로 쏟아지고 추운 기온에서 순식간에 얼어붙습니다. 얼음 결정이 형성된 쪽으로 파도의 방향을 관찰하고 팬케이크 얼음이라는 희귀한 자연 현상에 감탄하세요. 이 특별한 장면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힘을 동시에 보여주며 우리의 놀라운 행성 지구를 더욱 존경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살펴보세요. 더 흥미로운 지식과 흥미로운 내용을 공유하려면 업데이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